뽕! 소소소소소소소 하하하. 안녕 여러분, 안녕 주주들, 영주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다들 제목 보고 들여오셨겠지만 바로 이 모근 제거기를 리뷰해 볼 겁니다. 자, 모근 제거기란 일반 뭐 폼으로 이렇게 발라서 하는 면도라던가 아니면 진짜 면도기를 미는 거라던가 그런 거랑 다르게 이거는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원리는 왁싱 제품이랑 똑같아요. 진짜 이렇게 털을 뽑아내는 건데 제가 은근 털이 많아요. 굵은 편은 아닌데 촘촘히 많아요. 그래서 항상 면도기로 면도를 했었는데 중학교 때인가 한 번 친구네 집에서 모근 제거기로 다리털을 이렇게 슉슉슉 다 뽑아봤었거든요. 그때 한번 써본 이후로 아, 모근 제거기 사고 싶다 할 정도로 진짜 편리하고 잘 뽑혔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용돈을 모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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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 모근 제거기를 구입했습니다. 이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께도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고요. 제가 산 제품은 이거거든요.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나가긴 해요. 한 번 살 때 10만 원? 근데 이제 왁싱이나 뭐 폼 같은 경우는 그걸 주기적으로 계속 사서 써야 되는데 저처럼 털이 많은 사람들은 한 번 밀려면 한 통 갖고는 모자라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모근 제거기가 더 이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게 방수도 돼가지고 씻으면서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하니까 여기 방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열어보면 구성품은 이렇게 있고요. 이게 여기를 열면은 캡 같은 게 따로 있어요. 이건 무슨 부분별로 끼워서 쓰는 건데 이런 거 하나랑 청소하는 용 브러쉬 하나랑 이렇게 입구가 조그만 게 겨드랑이나 이렇게 인중 털같이 얼굴에 있는 털 같은 거 밀 때 그런 용으로 쓰게끔 입구가 조그맣게 나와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충전기. 제품은 요만하고 무겁진 않아요. 이게 90도로 밀어야 털이 잘 뽑힌대요. 응? 주머니도 있네. 이걸 담을 수 있는 주머니도 있습니다. 이게 나라별로 설명서가 있어가지고요. 한국어 찾기가 힘드네요. 한국어 어딨니? 아, 이 제품은 무선으로만 작동이 된대요. 아, 그럼 나 지금 충전 안 해놨는데? <laughs> 아, 되네? 아씨, 놀래라. 아, 근데 배터리가 없다 뜬다, 여기. 빨간불 반짝이는 거 보이십니까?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드리고 말하는 동안 빨리 충전해야겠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려야 하니까. 충전을 해야 해요. 저거 충전하고 있어요. 제모 헤드를 청소할 때는 사용하고 나서 제품을 거꾸로 들고 스위치를 킨 다음에 15초 동안 찬물에다가 줄줄줄 하면 된대요. 목욕이나 샤워할 때 사용하는 게 가장 적합한데 건조된 상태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저는 평소에 면도기로 밀거든요. 근데 면도기로 밀면은 샤프신처럼 뽕 하고 올라와요. 이제 완전히 자라는 경우는 한 2주 정도 걸리긴 하지만 이렇게 뽕 올라오는 거는 2, 3일만 지나면 올라와가지고 신경 쓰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모근을 아예 뽑는 거다 보니까 한 2, 3주 동안은 그렇게 티가 안 나게 잘 안 올라온다고 해서 사실 그걸 노리고 샀습니다. 난 털쟁이니까.
제가 여러분들께 겨드랑이도 제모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아직 거기까지 저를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참도록 하겠습니다. 봐보세요. 한 번 눌렀을 때 2단이에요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1단 약해지죠? 그리고 꺼져요. 켜져 있을 땐 여기 불이 켜져서 내 털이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그것까지 상세하게 불로 보여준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밀어볼까요? 여러분들은 아마 빛 때문에 안 보이실 거예요. 나중에 결과물이라도 어떻게 좀 그렇긴 한데 보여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! 우와! 아! 오, 예! 이게 제가 아무래도 면도를 한번 했잖아요. 그래서 털이 온전히 다 자란 게 아니라서 짧은 털들은 다 그대로 남아있고 좀 긴 털들만 다 뽑혔어요. 따끔따끔 따끔따끔 하다가 이제 좀 뽑다 보면은 그것도 이제 적응이 돼서 그냥 털 뽑히고 있구나 이런 느낌? 그렇게 아프진 않았어요. 그리고 되게 매끈매끈해 보이죠? 좀 겉보기로 대충 봤을 때는 털이 없네 할 정도로 이렇게 매끈해 보여요. 여기 아래쪽이랑 보시면은 이렇게 털이 다 뽑힌 잔해들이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한번 다리를 해볼까요? 다리. 다리는 또 다른 아픔일 거야. 오. 어우! 허벅지가 더 아파. 호우! <laughs> 자, 보이십니까? 여기 털들 보이시나요? 이쪽? 이렇게 진짜 90도로 사용해야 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아까까지는 약간 이런 식으로 밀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도 뽑히긴 했는데 잘 안 뽑혀서 계속 똑같은 부위 계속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하니까 그냥 숭숭숭숭 쏘소소소 이러면서 빠져가지고 역시 사용 설명대로 90도로 뽑아야 되는 게 잘 뽑히는구나 이렇게 깨달았습니다. 그럼 여기 제모한 다리를 한번 봐볼까요? 제모한 쪽, 안 한 쪽. 이렇게 안 한 쪽은 털들이 있습니다. 야하! 털을 안 뽑은 부분보다는 손으로 만졌을 때 더 매끄럽기도 하고 더 반질반질하기도 해요. 그래서 모근 제거기에 그냥 이런 팔털이나 다리털은 잘 뽑힌다는 거. 근데 가끔가다 잘 안 뽑히는 부위가 한두 군데씩 있어요. 그런 부위들은 자꾸 모근이 잘린다는 거? 그런 거 제외하면은 그냥 평소에 제모하는 것처럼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모근이 조금씩 조금씩 잘리는 거 빼고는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이 제품으로 제모를 할 것 같아요.
이왕 산 거 한 10년 써야지 뭐. 리뷰 같은 건 또 찾아보니까 자기 이 제품 10년 쓰다가 고장나서 드디어 또 새로 산다 막 그런 식으로 돼 있길래 앞으로도 이 제품을 애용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전 세계의 모든 털쟁이 분들 한번 모근 제거기 사용해 보십시오. 굉장히 혁명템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러면 저는 영상을 끄고 나머지 팔과 다리 털들을 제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모하러 간다니까 웃기다. 아무튼 여러분, 요즘 더위 정말 무더위잖아요? 진짜 살면서 이렇게 전 자다가 더워서 깬 적이 없었는데 자다가 더워서 일어난 적이 너무 많아요, 이번 여름은. 점점 지구가 아파오기 시작했나 봐요. 무튼 이번 여름도 더위 조심하시고요. 제 영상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